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
안녕하세요, 이봉자예요. 잠깐만, 이게 더 낫나? 이봉자. 이게 낫나?
뭐해?
아, 나 유튜브 시작해보려고. 예삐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좋아요 벌써 백 개나 넘었대.
헐, 대박이네 대박. 근데 누나 유튜브에도 좋아요 세 개밖에 못 받을걸?
응.
엄마, 아빠, 예삐 누나만 눌러. <laughs> 어떻게 누나, 내가 누나 유튜브 하는 거 좀 도와줘.
야, 이봉두, 내가 눈 감고 영상 만들어도 너보다 좋아요 더 많이 받을걸?
무슨 소리! 누난 좋아요 세 개가 끝이야.
이봉두, 대결 한번 해볼래?
뭔 대결?
누가 좋아요 더 많이 받는 영상 만드는지 끝나고 인싸둥이들한테 한번 물어보자고.
좋아 좋아 좋아. 근데 그냥 하지 말고 우리 종이에 영상 주제들을 딱 적는 거야. 적어서 제비뽑기를 해서 나오는 대로 그 주제 영상 찍기. 어때?
왜? 나 내가 하고 싶은 거 찍고 싶은데?
마? 아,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 뭐 자신 없나 보지? 나는 말이야 어떤 주제 영상을 찍던 좋아요 엄청나게 많이 받을 수 있어.
그래, 좋아! 대결 한번 해보지. 뭐 안 봐도 내가 이기겠지만.
무슨 소리! 과연 인사. 자, 각자 주제를 다섯 개씩 종이에 적고 그 중에 두 개만 뽑아서 찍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일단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랑 먹방을 쓰자. 자, 먼저 게임. 좋았어, 좋았어. 그리고 나머지는 누나가 어려울 만한 주제를 쓰는 거야. 뭐가 좋지? 아! 와, 나 천재야, 천재. <laughs> 이런 걸 했을지 꿈에도 모를 거야. 자, 바로 이거지. 자, 내가 하고 싶은 주제들을 이렇게 몰래 몰래 적어놓는 거야. 그러면 내가 유리한 주제를 뽑을 수 있다고. 자, 이렇게 살짝. 자, 좋아. 누나! 누나! 다섯 줄 빨리 올라와.
응!
정해지고.
아.
자, 섞는다. 랜덤으로 뽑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자, 뽑아볼까? 뭐야? 난 두 개만 접었는데 왜 네 개가 적혀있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음, 먼저 장원영 커버 메이크업이랑 여기 커버 댄스까지. 좋아. 그리고 봉자는 연기를 잘하니까 드라마! 드라마. 일 인 드라마여야지. 그럼 여기 사랑 이야기, 사랑의 주제인 거야. 아, 그 다음 이봉두가 못하는 걸 써야 되는데. 요리랑 등산.
공부하는 거야지. 내가 잘하는 거는 이렇게 살짝 접어놔서 나한테 유리한 거 뽑아야지.
이게 뭐야? 나 분명히 두 개만 접었는데 왜 네 개냐고!
모르겠다. 나 뽑는다.
어, 나, 나, 나도 뽑는다!
제발. 에? 이게 뭐야? 장원영 커버 메이크업에 커버 댄스를 하라고? 뭐야, 제발 게임 먹방. 뭐야 이거? 일 인 드라마인데 사랑 이야기? 아 누나 이게 뭐야?
뭐가 뽑았으니까 잘해보라고.
나는 게임이랑 먹방이지롱! 아싸 몽자 몽방!
누나 그렇게 좋아할 때가 아니야. 밑에 작은 글씨란 보라고.
어? 에? 이게 뭐야? 게임은 로블록스 점프맵이고 먹방은 많이 먹기? 뭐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안 되는 거야?
당연하지. 나는 이거 장원영 커버 메이크업이랑 커버 댄스 해야 된다고. 아이, 진짜.
아, 나 로블록스 점프맵 진짜 못하는데 딴 거 하면 안 되나?
그럼 나도 딴 거 한다.
아니 아니! 내가 점프맵 못해도 너 화장하는 거보단 잘하겠지. 오케이 콜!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더 영상 잘 만들 거거든. 그럼 각자 영상 만들어서 투표 go go!
바지바지 오케이 바지! 인싸! 아, 나 로블록스 점프맵 진짜 못하는데 그래도 도전!
드라마랑 화장 영상 중에 뭐부터 찍지? 그래, 드라마는 내 사랑 이야기로 찍자. 나의 미래의 여자친구와 나의 사랑 이야기. 아, 부끄부끄 뿅 뿅 뿅. 아, 말라 말라 말라. 아, 배, 아, 몰라. 그럼 드라마에서 내 미래 여자친구 역할도 내가 해야 되니까 화장 영상부터 찍자. Come on!
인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뷰티 유튜버 귀염둥이 두두예요. 아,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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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아, 또 떨어졌어. 킹받아.
아 진짜 저 누나 왜 저래. 아, 시끄러워 죽겠어. 무시하고 시작할게요.
아, 오늘 안에 꼭대기층 못 가겠다. 배도 너무 고프고. 그래, 여기까지만 하고 먹방 찍어야지. 인싸! 와, 맛있겠다. 이분들 고마워. 먹방 유튜버라면 이 정도는 먹어야지. 짜파게티 다섯 봉지에 계란 후라이 네 개, 키위버섯 소세지, 총각김치까지. 아, 맛있겠다. 아, 배부르다. 아, 아직 많이 남았는데 어떡하지? 이거 다 먹어야 되는데. <laughs> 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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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떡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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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라는 거야? 아니 누나 턱이 왜 그래?
아, 이 크게 올라가 카카 카카.
입 크게 벌리다가 턱 빠졌다고?
어, 어, 아, 카카 카카.
턱 좀 껴달라고?
아, 아.
뭐야 왜 그래? 아 진짜. 괜찮아?
아, 아, 어, 어, 잘 들어갔다. 아, 이분도 뭐야, 뭐야, 진짜 웃겨.
뭐가 웃겨? 나 부탁 좀 하나 들어줘.
뭐?
나 커버댄스 추게 나 좀 찍어줘.
아, 귀찮지만 너가 너무 웃기게 생겼으니까 내가 찍어줄게.
아 진짜 뭐가 웃기냐고! 예쁘잖아! 딱 봐도 예쁘잖아! 빨리 찍게 빨리 따라와!
알았어. 아, 진짜 웃겨. 인싸. 으?
뭐야?
이것도 커버 댄스가 아니라 완전 킹받는 영상. 으.
뭐라 뭐래 이쁘기만 하지. 음. 난 그럼 드라마 영상 찍으러 가야겠다.
오케이, 그럼 그거 다 찍고 여기서 영상 확인하는 걸로. 오케이?
바지 바지 오케이 바지.
아, 킹받아. 빨리 가, 빨리 가.
안녕.
아, 아, 잠깐만. 아, 아, 너무 많이 먹었나? 나도 화장실 가야겠다. 으, 아, 아, 배 아파. 인싸.
자, 그럼 이제 하나씩 각자 찍은 거 봐보자고.
오케이.
먼저 게임부터 재생 go go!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자예요. 큐. 오늘 로블록스 점프맵 꼭대기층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전!
어, 시작하자마자 시작됐네. 오, 사 분 남았어. 그래, 빨리 이 안에 올라가는 거야. 꼭대기층까지 올라가자. 아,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 아, 아이, 아! 아이, 점프를 지금 하면 어떡해, 봉자야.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가서 점프. 여기서 왜 떨어지는 거야? 다시, 다시! 아니야, 나 잘할 수 있어. 점프. 그렇지! 저 어디 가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난, 난 잘하고 있어, 봉자야. 할 수 있어. 그렇지. 아, 왜 자꾸 떨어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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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는 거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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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니야, 아니야, 난 잘하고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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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고! 더, 더! 여러분, 아니에요. 이게 제 인성이 아닌데. 잠, 잠시만요. 어디로, 어디가, 어디가, 너 어디가? 삼 분밖에 안 남았잖아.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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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고, 가자고! 야, 십 초밖에 안 남았잖아. 빨리, 빨리, 십 초 안 돼. 올라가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인싸동이들 꼭대기층은 다음에 도전할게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인바! 아?
와, 누나 오늘 영상 재밌으셨죠? 이게 재밌어? 고구마 백 개 먹은 것 같은데 지금.
나 점프맵 못한다고!
저기 누나, 아무래도 제가 투표를 이길 것 같네요.
넌 얼마나 잘했는지 보자. 뷰티 이거고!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뷰티 유튜버 두두예요. 드드드드 아드드드드 아드드드드. 자, 그럼 지금부터 화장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제 누나를 보니까 일단 얼굴을 하얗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누나가 하는 거 봤어요. 이걸로 하면 돼요, 여러분들. 덕지덕지 발라줄 거예요.
가지고.
두두두두 세게 해서 두두두두 두두두. 어머머머머, 하얘진다 하얘진다. 어머머머, 두두두두. 아, 이렇게 화장을 하는 거구나. <laughs>
자, 이마에도.
자, 이렇게 꼼꼼히 얼굴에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발라줍니다. 얼굴 하얗게 완성! <laughs> 너무 예쁘죠? 자, 그럼 눈썹을 한번 새까맣게 칠해볼게요. 어, 어, 브로우 어, 펜슬. 자, 보이시나요? 자, 와우, 브로우 펜슬로 자, 눈썹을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뜨뜨뜨뜨뜨뜨 이렇게 하면 눈썹까지 완성됐어요. 화장 정말 쉽죠? 이제 아주 생기발랄한 느낌을 주기 위해 볼터치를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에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어때요? 아주 귀엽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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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쉐딩. 와. 자, 쉐딩을 이렇게 해서 자, 코를 높아 보이게 이렇게 여기다 해주고요. 다시 이렇게. 코밖에 안 보이죠? 정말 높아 보이죠?
어, 이 정도로 끝내긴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라인을. 와, 와. 자, 다시 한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와, 아이라인까지 완성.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어요. 바로바로 눈두덩이에도 발라줘야 된다고요. 바르면 자, 자 이렇게 위에 발라주고, 자, 저는 약간 특이하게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눈두덩이가 아니고 이렇게 눈, 눈에다가 발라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뭔가 아, 느낌 있죠? 아, 그다음에 이렇게 눈두덩이를 이렇게 발라주고요. 이렇게 눈두덩이 발라주면
누가 봐도 귀염둥이 드디어 변신. 또 뭘 해야 될까요? 정말 중요한 걸 까먹었어요. 바로 입술. 사랑스러운 입술. 음.
자, 이 틴트를 이렇게 열어서 자, 입술에다
이렇게 하고 제가 봤는데 엄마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엄마마마마, 엄마마마마, 엄마마마마마, 엄마마, 엄마마. 엄마를 하면 이렇게 다 발려져요. 이렇게 해서 화장 완성. 어때요? 장원영 같죠? <laughs> 장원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손. <laughs> 손 많이 드나요? 발 든 사람 누구야? <laughs> 제가 그럼 지금부터 After Like 춤춰줄게요.
으, 으, 아우, 토 나와. 야, 이거 메이크업 영상이 아니라 완전 킹받는 영상이다.
이게 왜, 이게 왜? 잘 봐봐, 잘 봐봐. 나는 닮지 않았어?
아니, 완전 안 닮았어. 완전 킹받아. 이거 킹받게 하기 챌린지야?
이게 무슨 킹받기 챌... 그래, 그래, 그래. 그럼 누나 영상은 어떤지 한번 봐보자. 재생 클릭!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먹방은 짜파게티 다섯 봉지와 같이 먹으면 맛있을 킬바사 소세지와 이 총각김치를 한번 먹어볼게요.
짜파게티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아,
나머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자, 이거 나머지 크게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아,
아, 이렇게 해서 거의 다 먹었는데요. 마지막은 이걸로 한 입만을 아주 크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 김치까지 올려서 한 입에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못 먹을 것 같죠, 여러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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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뭐야 이거? 다 안 먹어놓고 먹은 척하면 어떡하냐?
아, 안 먹는 부분 안 보여줬어야 했는데 편집 잘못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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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최대한 많이 먹은 거거든. 다음부터는 먹을 수 있을 만큼 먹어야겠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누나는 좋아요를 많이 못 받을 것 같은데 제가 이긴 것 같아요.
무슨 소리. 마지막 영상 얼마나 잘했는지 보자. 이거고 바로 투표 고고다.
거그!
마지막 영상 클릭! 에? 너 사랑 이야기가 실화라고? 차이 내용인 거야?
무슨 소리! 미래의 내 여자친구와 나의 이야기라고.
아니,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이 무슨 실화야.
아, 조용하고 빨리 봐봐, 빨리. 아, 이러다가 학교 지각하겠네. 아, 어쩌지? 안 되겠다. 전속력으로 달리기! 아이코! 아이코, 아, 죄송합니다.
별빛이 내린다.
제가 학교에 늦어서 급하게 뛰어가느라.
너무 가벼워서 부딪힌 줄도 몰랐네. 꼬마 아가씨.
어머!
잠시만.
뭐 하시는 거예요?
이 햇빛이 너무 강렬해서 노란 꽃이 시들까봐.
어머! 제가 꽃이라고요? 저 첫눈에 반한 것 같아요. 저랑 사귀...
고백은 이 남자가 하는 거예요. 꼬마 아가씨. <laughs>
어머, 너무 멋있어. 심쿵.
우와, 이봉두 완전 오글거려. 으, 토 나와.
<laughs> 어때, 나의 사랑 이야기?
아유, 완전 토 나와. 이거 유튜브에서 보고 다 베낀 거 아니야? 그리고 너 다음 편도 없잖아.
인기 많으면 다음 편도 만들 거야.
으, 오글거려. 그럼 우리 인싸둥이들한테 한번 물어볼까?
좋아, 우리 인싸둥이들 이 영상 끝나고 커뮤니티로 가서
오늘 본 게임, 메이크업, 먹방, 드라마 중에 제일 재밌었던 영상에 투표해주세요.
과연 어떤 영상이 제일 인기가 많은지 한번 보자구!
좋아. 그럼 인싸둥이들
인바!
앙!
투표 투표 투표.
관심마을로 이사간 인싸가 되고 싶은 가족. 인싸 가족. 인싸 되려다가 레인저가 되다? 할아버지가 남기고 간 인싸 배지의 특별한 능력. 인싸 레인저들의 다양한 초능력으로 크루빙뽕 행성에서 온 호롤로의 지구 침공을 막자! 얼렁뚱땅 지구 지키기! 인싸 레인저! 재능티비에서 만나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